이 제품은 개 미용 보조 스탠딩 브래킷입니다. 이 조정 가능한 애완동물 미용 용품은 소형 벤치 형태로 미용사에게 큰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죠. 사용법은 간단하고 화학 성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델 번호는 Z001이며 실용적인 디자인 덕분에 애완견의 미용을 보다 효율적으로 도와줍니다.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애완 동물 앞 개 캐리어 배낭입니다. 중형과 소형견을 위한 조정 가능한 핸즈프리 디자인으로 반려견과 함께하는 외출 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친환경적인 특징이 돋보입니다. 모든 시즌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별한 화학 성분이 없어 반려견에게도 안전합니다. 이 배낭은 보편적인 품종에 적합하여 많은 애완견 주인들에게 사랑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 제품은 1PC 애완 동물 손질 해먹입니다. 이 제품은 개와 고양이의 손질을 쉽게 도와주는 고정장치로 테디 먹이 약 긁힘 방지 기능이 있어 애완동물의 안전을 우선시합니다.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사용 후 간편하게 세탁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이 해먹은 애완동물이 편안하게 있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손질 시간이 보다 즐거워질 것입니다. 애완동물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